나
지금까지의 과거들은 다 잊고 지금부터 좀 다시 한번 가보자 그러면.
그래. 어, 우리
우리가 이게 너무 친하고 너무 이제 그래서 그럴 수 있으니까 존중, 예, 존중하자.
존중 배려.
예, 여러분들 이제 우리 서로 욕을 안 하고 험담 안 하고 서로 약간 까내리기 하지 말고 범인 찾기 하지 말고
조심
네.
우리 이거 경찰과 도둑 아니잖아.
그래.
조심하게.
이게 그렇지.
배틀그라운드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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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형들.
음,
아,
괜찮아.
어, 일단, 아, 아, 어, 어, 잠깐만요.
어어어.
아,
어, 내가 설마 살리러 가다 죽나요?
아니, 근데 이게, 어, 여기 매달려 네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그 무리한 피킹을 했다가 제가 죽었습니다.
음, 우리, 우리 하프타임에 얘기 좀 해요.
죄송합니다. 내가 이 역할을 해줘야겠어, 오늘은. 지현이 형 안쓰러워가지고.
사람이 유독 안 되는 날이 있어요. 그게 오늘인 것 같아, 나는.
아, 있지, 있지.
확실하게 몰라. 걔가 십오 번인지 아닌지.
아, 뭐야.
한 번째 있을 거야.
아씨, 아,
뭐야?
예?
아, 여기 있네. 사 번에 엎쳐 있네. 씨발.
아, 또 지랄하네. 아!
안 돼. 어디 기절이라고?
옥상 기절, 옥상, 옥상. 쌍나무 새끼가 있. 아, 제발.
사고 일 층 하나 있어.
아, 병, 여기다 박아.
아, 여기도 있다.
아, 그냥 진짜 뒤에다 박지, 그냥.
아, 링스다, 링스, 씨발.
아니.
아.
아, 진짜. 야, 얘 나간다, 얘 나간다, 얘네 나간다.
이라도?
와봐.
어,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쇼, 쇼추각을 주러 오네.
놔줄게.
잡아줘. 아, 근데 진짜 이런 말 해도 돼?
누구야?
참아줘요.
참아줘.
어.
그래, 팀원의 사기를 위하여 한번 참을게. 내가 이 말 했으면 너도 흔들릴 수도 있을 만한 배설을 할 뻔했어가지고. 근데 나,
지금까지의 과거들은 다 잊고 지금부터 좀 다시 한번 가보자 그러면.
그래. 어, 우리 과거 얘기 그만하고 가보자.
그래. 진짜 여러분들 이거 내가 시살치 이거 큰손놀이 쌉 가능 안전자산.
<laughs>
근데 나는, 나는 근데 치킨도 치킨인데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 상민아. 이게 구조라는 게 누구
응. 어.
혹시,
하나가 이게 누구 하나가 못해서 게임을 터지게 되면은 나는, 나는 막, 막 진짜 막 무서,
혹시,
올라오지.
무서워. 나 내 자신이.
혹시 그 도중에 이제 말 도중에 껴서 정말 죄송한데 우리
오.
아, 룰 어서.
논제를 좀 바꾸고 이제 그냥 시작하면 안 될까? 우리 좋게 좋게 가자고 했 논제를 논제를 좀 바꿔서 대화를 <laughs> 이어나가면 안 될까?
어떤가? 뭘 바꾸자고?
우리 좋게 좋게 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
그래.
어.
웨이를 출발하자. 가자. 우리가 이게 너무 친하고 너무 이제 그래서 그럴 수 있으니까 존중, 예, 존중하자.
존중 배려.
아, 리스펙 해주면서 배려해주면서.
그래요. 어, 그래요. 좋아요, 형들.
음, 여기 살짝 오른쪽으로 가요.
어. 내 생각도 같아.
음, 오늘만큼은 더 물러날 데도 없어 이제.
아,
예?
어떻게 존댓말까지 들어갈까요, 형들?
아야, 그것까지는 하긴 좀 그래도 그러니까 일단
아, 오 번은 하지 말고. 예.
시현이 형 차에 중량량 실어왔습니다.
어라라 서클 너무 좋아요.
네.
굿서클.
나이스예요.
옥상타 있다 얘네.
그 상민이 차에 판처 실어놨어.
네, 형. 그 판처 쏘실 때 일 인칭하고 쏘는 거 아시죠?
음.
형들 다들?
아,
음.
음,
음, 나이스.
네.
음. 미니 뭐 형들 조수로 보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에요, 형.
어,
어?
우리가
에이.
에헤이.
뭐,
어,
또 이러신다.
예. 조시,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다. 응.
어, 저쪽, 저쪽 맛.
어. 조점 마인드, 어, 조점 마인드.
예. 우리 이제 조쭈 마인드로 가자, 얘들아. 우리 서로가.
음,
음,
어. 여러분들 이제 우리 서로 욕을 안 하고 험담 안 하고 서로 약간 까내리기 하지 말고 범인 찾기 하지 말고 우리
음, 음. 조점,
예.
이거 경찰과 도둑
조점
그래.
아니잖아.
마인드.
음, 그렇지.
배틀그라운드잖아.
그래. 그거잖아.
음. 내가 봤을 때 이 판 딱 치킨 먹으면 필 탈 것 같은데? 시연아?
음,
아, 그러니까요, 형.
음.
아, 진짜 가보자. 이거 물 빠지면 우리네. 음.
어, 확인했어요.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확인했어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뭐 천에 하나?
이제 어, 그럴 수도 있으니까. 예, 예, 예.
어, 천에 하나, 뭐 만에 하나,
<laughs>
음.
어, 뭐 그럴 수도
아,
아, 내가 조금, 내가, 내가 조금 태클이
있으니까. 일단은
예.
깊었나?
어, 형은 좀, <laughs>
예. 형 지금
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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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스트님식 태클 들어왔어, 이거 방금.
예. 예.
태클이 좀 깊었나 보네. 쏘리.
어,
어,
에.
공을 보고 태클을 해야 되는데 다리를 보고 태클을 했다니 그만큼.
음. 알잖아. 이천수식 드리블.
어,
에.
어.
이천수
우린 공을 안 보고 사람을 봐.
<laughs>
우리, 우리 피티에스디 줘버려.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자리를 안 보고 사람을 보듯이 공을 안 보고 사람을 봐. 해봤어. 이거 치킨 먹으면 분위기 바뀌어.
이거 waypoint 차 소리 났어.
응?
음, 알았어, 시현이 형.
확인했어.
음.
음, 아, 나도 있어.
음,
듣고 있어. 확인했어.
음.
<laughs> 아, 상호 형.
아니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태클이 조금 깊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자꾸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니까요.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음,
알았다, 임마.
상호 형 태클이 좀 깊네, 확실히.
아까 오늘 형이 전반전 때 지금 햄스트링을 당할 뻔해갖고, 상민아. 이게, 이게 시즌 아웃을 당할 뻔했어, 형이. 전반전에. 그래서 지금 후반전에 조금 예민한 부분 상민이 니도 좀 형 체크해줘야 된다.
<laughs> 어, 알겠어요.
메디컬적인 부분.
음, 음, <laughs>
음, 메디컬, 메디컬 체크는 알겠어.
어.
어.
왜냐면 정, 여러분들 멘탈도 중요해. 멘탈도 맞잖아.
<clears throat>
멘탈도 중요해요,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잘 쏘네.
누구니? 내 동생 건드리네. 눈.
어, 그, 아, 상민아, 기다려봐. 어, 어, 기다려봐.
아, 형들 죄송해요.
음, 괜찮아.
뭐야, 킬 로그 체크지? 킬 로그 체크.
죄송해요, 형들. 아, 킬로 체크 육
어,
괜찮아, 괜찮아.
번.
아, 이렇게
육 번.
어,
안전할 때는 뭐 네가 뭐 한 번 눕든 두 번 눕든 상관없어.
음.
<laughs>
음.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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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형들.
음.
음,
아.
괜찮아.
어, 일단, 아, 아, 어, 어, 잠깐만요.
어어어.
아, 잠깐만.
여기, 어, 내가 설마 살리러 가다 죽나요?
아니, 근데 이게 가면 안 돼!
어, 어, <laughs>
왼쪽 커버해야 돼.
가면
잠깐만요.
안 돼!
어,
가면 안 돼!
아,
잠깐만요.
아니, 이게 여기 매달려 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사운드 플레이 해볼게. 이빨 그만 보여줘.
이게 분명히 킬 로그 체크가 아까 한번 됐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제가 그 무리한 피킹을 했다가 제가 죽었습니다.
음, 우리, 우리 하프타임에 얘기 좀 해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어, 알겠어요. 일단은 이 판을 진행을 해보아요. 일단은 해보시고,
네. 아, 이 판 뭐 치킨 먹으면 되는 거니까.
어, 치킨 먹으면, 어, 치킨 먹으면 되죠.
어, 그쵸?
치킨 먹으면은 뭐 모든 게 다 일단은.
어. 만, 만사 오케이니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죽었어요.
와. 아, 나 컴퓨터 튕겼다.
아, 지연이 뭐야?
지연이
지연이
야, 컴퓨터 튕겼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지연이 떴어.
나도, 나도야, 나도.
아, 우리도 썼어, 씨발.
아,
빙글, 빙글, 빙글,
아.
진짜.
빙글.
제가 그 사프를 좀 했는데,
네.
네.
일단 두 번 다시 똑같은 죽음은 되풀이되지 않을 것이고,
그쵸. 이번에, 그러니까 이게 같은 죽음이 두 번, 세 번 일어난다는 것은 그건 실수가 아니에요. 실수가 아니고,
네네네, 실수가 아니고,
이거는 진짜,
그래요. 우리 가봅시다, 다시.
네.
파이팅 있게 다시 가보아요.
네, 가봐요.
화이팅!
네, 가봐요.
다시 한번 똑같은 실수가 반복된다면 아주 형벌이, 네, 내려질 겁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마, 아마 따끔한 형벌일 거예요.
네.
이번에는.
네. 서클이 변네요.
우리 웨이대로 천천히 가면 돼요.
네.
네. 홍삼 프리즌에 한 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확인이요. 천천히 서클 닫힐 때 나가죠. 다 차 타볼래요? 시현씨도?
탔어요.
예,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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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 번 줄 이미 나와 있을 거야.
예, 나, 저 나온다.
아까 나온
보이지, 상민아?
아, 왼쪽, 어, 왼쪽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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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해야 돼.
아, 나 세게 넘길게요.
와주세요. 어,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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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어, 세게 해줘요, 세게.
네.
도망간다, 도망간다.
와줘요.
네, 가드릴게요.
뭐야.
에?
어이구, 사 번 바이.
아, 이 친구들이 낚시를 하고 있었네요. 내핑, 내핑, 내핑이랑 여기. 일 번, 일 번, 일 번. 나이스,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쏘리.
일 번 확인. 피 빨고 천천히 좀 할게.
아니, 씨.
아, 잠깐. 집중해봐요, 집중해봐.
아, 뭐야. 아,
앞에 먼저, 앞에 먼저.
어.
그거 말고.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하나.
나 뒤에. 일 번. 맞다, 맞다. 형 바이, 형 바이, 형 바이.
침착하게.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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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뛰어!
나이스!
주먹 들고 뛰어, 그냥. 주먹 들고 뛰어.
나 피 말아야 돼. 피 말아야 돼. 피 말아야 돼.
아, 이거 우리 살릴 수 있어.
아, 아,
아, 말고 이거 시체하고 이거 화산 프리즌 가서 살리고 오자.
그, 먹고 일, 어. 내, 내 거, 내 거 그거 먹어, 내 거 먹어.
아, 사 패 됐다.
블루씨 먹어봐.
어, 먹어. 그냥 다 침 먹어. 세 명 다. 세 명 다 침을 먹어. 그냥.
아씨.
이거 나 죽여, 나 죽여.
저거 다 살아있어.
어. 구상 먹어야 된다.
아, 아파, 씨.
태연아, 구상, 구상 챙겨야 돼.
어.
원래 깔끔해요, 지금.
미쳤다.
시간 넘치고 넘쳐. 어, 안전하게 차 뒤집지 말고.
<laughs> 근데 우리 어디가? 아니, 우리 어디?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분?
<laughs>
그러니까 저희는
이거 들어가.
저, 저희는 어디 가실 거예요?
어디?
그치?
아, 죽었네, 씨발.
괜찮아.
조용히 해봐요.
내 앞에 하나 기절?
오, 나이스.
나이스.
사 번 집에 있어?
확인.
오른쪽 발, 박아, 박아봐. 사 번. 아이고.
예? 아니, 폭이 어디서 들어? 그러면 이거 혹시 되냐?
나이스.
하나 여기죠.
돼?
그러면 설치 되냐?
나이스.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씨발, 내가 죽었네.
아, 뭐, 뭐, 뼈가 필요해?
이거 필요하면 말해.
아니, 아니, 아니.
나 차 있어요.
어.
이거는 킬 먹은 거고.
앞에 웨폰 능선에 연막 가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 번 바위 하나 있어.
야, 내 씨 개맛돌이.
나 좀 먹을게.
아, 바위에서 버티고 있나 보다, 얘.
내 앞에 바위에 있다.
수류탄 세 개 있다?
어.
바닥에 상가방도 있어요. 피만 중. 천천히 상호야.
내 연막, 내 연막.
상황 연막.
상호 연막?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웬 신상호. 아.
오른쪽으로 감아도 되냐, 이거? 성민아?
안 돼, 안 돼. 아, 가마 돼, 가마 돼. 피 터진 거 봤지, 상호야.
응, 응.
거기 두 마리야?
네, 버려놨어. 나 왼쪽 보러 가.
어. 그렇지.
아, 한 마리 더 있다?
억울하다, 이 새끼야.
잡은데.
두 마리야, 두 마리 더 있어.
어. 형 잡은데 한 마리 더 있어.
내 앞에?
어.
어.
없는데?
이거 같이 해줘, 도영이 형. 차 있으면.
형 총소리 두 개였어.
저 사 번에, 사 번에 있어, 사 번에 상호야.
아, 그래.
확킬만 찍고 빠질게. 아니야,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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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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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얘는 아웃이긴 해.
좋아, 좋아.
아.
어, 아웃이긴 해.
딱
사 번 나와야 돼, 어차피.
야, 삼일일이네. 아니야?
패밀리 맞는 것 같아.
같은 팀인가, 쟤?
뛰었다? 그다음에 좀 먹으러.
아, 그랬어.
아, 저 웅서다.
아, 맞아.
어.
어, 야, 주먹 싸움 해주자, 이거. 공공이.
일로 와봐. 내가 해줄게.
형이, 형이, 형이. <laughs> 웅서 맞아, 공공이.
공사 아니라는데? 디엠 하는데? 디엠 안 한다, 진짜.
아, 그래? 그럼 이거 누구야?
공구공육 용서 만든?
네. 태우 아니야, 저거?
태우, 태우인가?
어디가?
용서 공팔공칠이.
아, 공구공육가 누구지?
<laughs> 아.
아, 걔를 위해 소가 희생한 거야, 형. 왜 그래.
그래, 임마. 아, 나 치킨 먹어주잖아.
아, 태우네, 태우.